안녕하십니까, 믿음의 형제자매 여러분. 저는 오늘 이 시간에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누가복음 이십일 장 십일 절에서 마지막 때에 온역이 처처에 있게 될 것인데 이것이 바로 재림의 징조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이 전 세계적으로 처처에 창궐하게 되는 이러한 온역에서 우리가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은 딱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시편 구십일 편에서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하는 자는 전능하신 자의 그늘 아래 거하게 될 것인데 그가 너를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임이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말하는 이 지존자라고 하는 이 단어는 히브리어로 보게 되면 엘 요나입니다. 자, 엘 요나는, 이 요나는 여성형 명사인데 하나님 아버지는, 이 예수님은 남자로 설명, 설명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는 엘 요운, 남성형이 표현되어 있는데 그 원래 의미가 엘 요나, 비둘기. 자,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거룩하시고 또 순결하신 분입니다. 자, 우리 마태복음 십 장 십육 절에서 너희가 비둘기와 같이 순결하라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오 장 사십팔 절에서는 하나님 아버지와 같이 완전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비둘기와 같이, 하나님 아버지와 같이. 자, 여기에서 이 하나님 아버지는 거룩하고 순결한 비둘기로 표현이 되어 있는데 바로 지극히 높으신 분을 바로 엘 요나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아가서에 보면 하나님께서 바위 틈에 거하고 있는, 은밀한 곳에 거하고 있는 비둘기를 찾고 계신다라고 말하고 있는데 지금 이 하나님께서 그분의 자녀들을 비둘기라고 부르고 있는데 우리들은 하나님 아버지의 순결하고 거룩하신 그 모습을 우리가 똑같이 본받는 사람들이 바로 비둘기라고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 마지막 때에 전 세계적으로 창궐하게 되는 이 온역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요나의 표적, 자, 이 비둘기의 표, 삼낮 삼밤 땅 속에서라고 하는 이 말씀을 여러분께서 마음 가운데 깊이 새기고 회개할 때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이 전염병에서 보호해 주실 것이라는 약속을 어, 믿게, 아, 믿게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제가 한 가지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에 보면은 해산 고통과 출산. 시온은 진통을 하기 전에 해산하여 아들을 낳았으니 진통하는 즉시 그 아들을 순산하였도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계시록에 가면은 어떤 여자가 아이를 낳게 되어서 이제 애써 부르짖는 장면이 나오는데 그 여자가 아들을 낳았는데 그 아들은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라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이 마지막 때의 해산의 진통은 온역과 전쟁과 기근과 지진, 이러한 것들이 해산 고통의 시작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온역과 전쟁과 기근과 지진이 지금 전 세계적으로 처처에 있게 될 것인데 지금부터 이천이십삼 년 삼월까지 이 해산의 고통이 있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기간 동안에 이제 하나님의 순결한 교회가 태어나게 될 것인데 이 순결한 교회는 바로 요나의 표적을 깨닫는 교회가 될 것입니다. 이 요나의 표적은 비둘기의 표인데 하나님의 거룩한 성령의 표징으로서 삼낮 삼밤 땅속에서라고 하는 이 말씀을 깨닫는 무리가 바로 하나님의 거룩한 영을 받게 되는 무리가 될 것입니다.
자, 우리 이 온역이라고 하는 단어, 전염병이라고 하는 단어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단어와 히브리어로 똑같습니다. 자, 온역이라고 하는 단어, 말씀이라고 하는 단어, 이 두 개 다 다바르라고 하는 히브리어 단어인데, 이 마지막 때 기독교와 또 전 세계를 심판하게 되는 심판의 온역은 바로 삼낮 삼밤 땅속에서라고 하는 이 요나의 표적입니다. 순결의 표, 이 삼낮 삼밤 땅속이라고 하는 이 말씀이 바로 좌우의 날을 가진 검입니다. 검, 하나님의 심판하는 칼입니다. 자, 이 말씀은요, 특별히 어, 안식일 교단을 향한 어, 엄숙한 경고입니다. 홀연히 온역에 망하게 될 재림교회라고 제가 재림, 이 제목을 정했는데요. 잉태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단코 피하지 못하리라. 처처에 지진, 기근, 온역, 전쟁이 있으리니 이것이 해산 고통의 시작이라 라고 말했습니다. 자, 삼낮 삼밤 땅속이라고 하는 이 말씀을 짓밟은 죄로 말미암아 온역에 멸망을 당하게 될 재림교회 지도자들에게 저는 경고합니다. 즉시 회개하십시오. 여러분께서 회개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말씀, 다바르, 삼낮 삼밤 땅속이라고 하는 이 좌우의 날선 검, 예수님의 입에서 나온 이 말씀 때문에 온역, 이 온역도 다바르인데 온역으로 말미암아 재림교회의 지도자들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입니다. 여러분께서 이 하나님의 엄숙한 심판에서 용서를 받기 원한다면 즉시 회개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재림교단의 지도자들에게 이제 만 칠 년, 만 칠 년이 지나갔습니다. 지난 일월 이십삼일부로 제가 만 칠 년이 지나갔습니다. 이제 팔 년째에 접어들었는데 여러분께서 이제 하나님의 심판의 때가 왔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께서 회개하고 진리의 말씀 위에 굳게 서고 주변의 눈치를 볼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올바로 세우기 위해서 올바른 말을 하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온역으로 멸망시키실 것을 제가 경고합니다. 회개하십시오. 시간이 없습니다.